여기에 여기에 주 예수 예비한 집 있네. 여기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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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 예수 약속한 집 있네. 지난날 거룩한 성도들 우리 집 보려고 고대해 본토와 친척을 떠나서 약속한 그 땅을 찾았네. 여기에 여기에 주 예수 예비한 집 있네. 여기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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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 예수 약속한 집 있네. 지금은 주 안에 형제들 주 예수 예비한 이곳에 먹으며 마시며 호흡해 약속을 실제로 누리네. 여기에 여기에 주 예수 예비한 집 있네. 여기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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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 예수 약속한 집 있네. 예, 오십사 번 하겠습니다. 복의 근원 육신되어 은혜 실제 충만해 한량없는 풍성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. 천사보다 나은 지위 나를 높이 올리네. 사람 되신 귀함을 온 세상에 전하세. 영원하신 목적 안에 나를 택하셨으니 변치 못할 그의 은혜를 측량할 수 없도다. 만유 위에 뛰어나신 그의 아들 안에서 내게 주신 그의 소원 완전하게 이루리. 주를 불러주심 안에 여기까지 왔으니 이후에도 그의 손이 나를 이끄시겠네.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갔던 우리를 주 예수님 찾아오사 다시 품어주셨네. 예, 오십오 번 하겠습니다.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. 불러 불러 밤낮 태워 항상 영 안에 기도해 나를 위한 영원계 성령 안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교회로 나타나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일세. 주님은 머리일세 그리스도와 교 이것이 참 우리 실제의 생활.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생명 날로 자 주님의 교회 아름답게 하나로 나타나 항상 주를 먹고 마셔 우리 영을 새롭게 해. 참 놀라운 변화 새롭게 바뀌어내 나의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입고 있네. 우리 주를 마실 때에 생명되네. 주는 생명일세 그리스도와 교회 이것이 참 우리 실제의 생활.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생명 날로 자 주님의 교회 아름답게 하나로 나타나 십자가로 끝내시고 새 생명의 아들로서 우리 위에 찾아오신 주 예수 우리 모두 그 안에서 한 몸으로 연합하여 주의 몸을 나타내니 영광일세. 우리는 지체세 그리스도와 교 이것이 참 우리 영광의 생활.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생명 날로 자 교회, 교회 아름답게 하나로 나타나.